짜잔! 안녕 친구들! 나 누군지 아니? 너희들 아마 나를 처음 본 친구들도 많을 거야. 내가 오늘 수업 시간에 나올 거거든? 너희들은 내 이름이 무엇인지 한번 맞춰보렴. 자, 그러면 수업 시간을 귀 쫑긋하고 들으러 가볼까? 안녕, 내 이름 꼭 맞춰봐. 안녕 친구들. 금방 그 친구 이름 혹시 알고 있는 친구 있나요? 네. 자, 이렇게 생겼어요. 자, 여러분들이 이렇게 생겼는데 얘가 이름이 뭘까? 자, 선생님이 한번 여러분들이 얘가 어떤 일을 하는지 한번 볼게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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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 보여요? 글씨 크게 되는 거 보이시나요? 얘는요, 어떤 이 대상을 확대해서 보여주는 그런 도구예요. 자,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뭐랑 비슷해요? 돋보기. 그렇지. 얘 이름은 돋보기가 아니라 루페라고 하는 도구예요. 자, 루페는 어떨 때 쓰냐 하면 작은 물건, 작은 식물이나 동물 이런 것들을 관찰할 때 써요. 자, 이번 시간에 이 루페가 쓰이는 관찰이 있는데 여러분들이 실제로 관찰하지 못해서 우리는 그냥 책으로 한번 살펴보려고 합니다. 자, 이 친구는 이제 가 있고요. 자, 교과서 52쪽 함께 볼까요? 자, 교과서 52쪽에 보면 배추흰나비 알과 애벌레에는 어떤 특징이 있나요? 라고 한번 물어봤어요. 자, 여러분들이 배추흰나비와 애벌레는 굉장히 작아서 우리 책에서는 이제 좀 크기를 키워서 여러분들이 잘 관찰할 수 있게 봤어요. 근데 실제로는 얘네들이 어떻게 움직이는지, 크기가 실제 어떤지 하려면 눈으로 직접 보는 게 좋겠죠? 그러진 못하니까 우리는 선생님이 움직이는 거는 영상을 한번 찾아봤어요. 그래서 그걸 함께 보시면서 내용을 공부하기로 해요. 자, 우리 아래 그림 볼까요? 지금 요게 알이에요. 요 확대해 놓은 건데. 자, 여러분들 보자마자 무슨 생각이 들어요? 무슨 모양 같아요? 선생님은 이거 보면서 옥수수 생각했는데. 진짜 그렇지 않나요? 길쭉한 옥수수 모양처럼 생겼죠. 자, 이 실제로 보면 요 모양이에요. 근데 실제 크기가 이만한 게 아니라 아래쪽에 보면 1mm라고 돼 있죠. 선생님이 요 아래에, 선생님이 아까 두 번이나 영상 촬영을 했는데 이상하게 녹음이 안 돼, 녹화가 안 됐어요. 그래서 세 번째 촬영하는 중이야. 아까 여기 그래서 아까 수업했던 자료들 남아있는데 네, 그대로 봐야 될 것 같아요. 자, 1mm가 어느 정도냐? 선생님이 실제로 자를 이렇게 대보고 딱 찍어봤어요. 펜으로. 요만해요. 보이세요, 여러분들? 정말 점 찍은 것 같지 않아요? 그쵸? 여기에서 알껍질로 나오면 요만하대요. 2mm 정도에서 2mm에서 4mm 정도. 자, 이렇게 알껍질을 뚫고 나오게 되면 그 다음에 얘가 뭐로 나느냐? 알껍질을 먹어요.
자, 선생님이 그래서 이 과정을 한번 영상으로 찾아갖고 왔어요. 알에서 태어나서 알껍질을 먹는 장면, 여러분들 한번 영상으로 볼게요. 어떤 선생님께서 교실에서 키우시다가 운이 좋게 이 장면을 목격하시고 사진을 찍었대요. 이거 아무 때나 볼 수 있는 장면 아니거든요. 여러분들 정말 잘 보셔야 돼요. 자, 한번 볼게요. 자, 보셨죠? 너무 신기하지 않아요? 그쵸? 자, 이 애벌레가 태어나자마자 알껍질을 먹는데 알껍질에는 영양분이 많기 때문에 애벌레가 배춧잎이나 이런 이파리를 먹기 전에 움직일 수 있는 힘을 준대요. 자, 그리고 나서 이렇게 자, 점점 자라죠. 자, 옆으로 갔더니 좀 자랐죠? 자, 지금 얘네들이 점점 자라는데 옆에 보시면 잘 보세요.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이라고 써있는데 뭘 봤는데요? 허물을 벗어요. 자, 허물을 벗을 때마다 어때? 요만했던 게 이만하고 이만하고 이만해졌어. 자, 지금 점점 크기가 어떻게 되죠? 점점 커졌어요. 그쵸? 자, 뭐 할 때마다? 허물을 벗을 때마다 얘가 점점 커져요. 그래서 실제 크기 비교를 여기다가 순서대로 이렇게 놨어요. 비교되죠? 알은 요만한데 나중에 네 번 옷을 벗었을 때는 이만해져. 그래서 이만한 상태로 이제 얘가 다니면서 배추잎을 먹는 거죠. 여러분들 배추흰나비 애벌레가 배추잎 어떻게 먹는지 궁금하지 않아요? 선생님이 또 영상을 찾아봤거든요. 배추 흰나비 애벌레가 배추잎을 먹는 장면 한번 보세요. 자, 보셨죠? 정말 조그만 입으로 오물오물오물 하면서 배추잎을 먹는데 배추잎이 갈가져서 먹는 줄어드는 게 눈에 보이지 않나요? 너무 귀엽죠? <laughs> 여러분들 징그럽다고 하는 친구들도 있는데, 자, 그러면 배추흰나비 알과 애벌레의 그 설명에 대해서 한번 보겠습니다. 배추흰나비의 알은 시간이 지나면 색깔이 연해지고 속에서 애벌레가 껍질을 뚫고 밖으로 나옵니다. 알에서 나온 애벌레는 맨 처음에는 무슨 색? 연노란 빛이지만 잎을 먹으면서 어떻게 돼요? 초록색으로 바뀌어요. 자, 배추흰나비 애벌레의 몸은 여기 여러분들 그림 잘 보시면 세로로 뭐 이렇게 칸칸이 나눠져 있는 것이 보일 텐데 여러 개의 마디로 되어 있어요. 그리고 자라는 동안 몇 번 허물을 벗어? 4번 허물을 벗어서 이만큼 30mm 정도 자랍니다. 이렇게 되죠. 자, 여러분들이 이 필름지를 넘기면 여기에 실제 크기를 10원짜리 동전이랑 비교한 게 나와요. 여기 아래선 진짜 엄마 안 보이죠? 그쵸? 이렇게 해서 점점점 자라서 이만하게 자랄 때까지 배추잎을 열심히 열심히 갉아먹는 게 되겠죠. 자, 여러분들 지난 시간에 배추흰나비 그 관찰 상자를 만들 때 얘네들 키울 때 주의할 점이 있었다 그랬던 거 기억나요? 관찰할 때 뭐 하면 안 된다. 손으로 만지면 안 돼요. 여기 써있죠? 알이나 애벌레를 건드리거나 손으로 만지면 얘네들이 약하기 때문에 다치거나 죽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어떻게 한다 그랬어요? 이파리를 이렇게 대고 있는 상태에서 이파리 자체를 그대로 움직여야 된다고 얘기했었던 거 기억나시죠? 자, 그러면 우리 이제 지금 한번 살펴봤던 내용을 실험관찰책에 한번 여러분들이 정리를 해볼게요. <laughs> 자, 선생님이 아까 영상을 촬영했었다 그랬잖아요. 그러면서 그때 다 써버린 거예요. 어쩔 수가 없네요. 여러분들은 이제 이걸 보면 선생님 설명 같이 들으면서 여러분들은 실험관찰책을 한번 정리해 보시고요. 선생님 설명을 말로 하니까 좀 길면 영상을 잠깐 멈춰서 설명을 쓰고 그 다음에 이제 영상을 그 다음에 재생을 하고 하시기 바랍니다. 자, 배추흰나비 알을 관찰해서 이렇게 정리하고 그림으로 그리는 게 있어요. 자, 옆에 그림을 그렸는데, 자, 이렇게 생겼거든요. 선생님 관찰한 모양. 자, 아까 선생님이 얘기할 때 무슨 모양 비슷하다 그랬었어요? 옥수수 모양, 길쭉한 옥수수 모양, 그쵸? 여러분들도 그런 생각 들지 않나요? 그 다음에 얘는 움직이나요? 움직이지 않나요? 얘는 안 움직여요. 그쵸? 움직이지 않는다. 자, 크기가 얼마나 달했었죠? 아주 작아요. 얼만큼? 약 1mm 정도. 작고 얘는 자라지 않고 그대로 있어요. 자, 그리고 나서 그 속에서 누가 나와? 애벌레가 나오죠? 자, 애벌레를 관찰해서 또 정리를 해봤네요. 애벌레 생김새. 자, 선생님이 옆에 그림을 먼저 그려놨는데, 자, 주변에 뭐가 이렇게 막 나와 있어요. 털이 나는 거지. 몸 주변에 털이 나 있고, 자, 모양은 길쭉한 원통 모양. 색깔은 어때요? 초록색, 그쵸? 배추잎을 열심히 먹어서 몸 색깔도 초록색으로 바뀌었어요. 자, 그 다음에 이렇게 마디로 이루어져 있다 그랬죠. 자, 마디로 나눠져 있다.
자, 마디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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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눠져 있죠. 이게 마디들이에요. 자, 마디로 나눠져 있어서 이 마디를 보고 몸이 머리, 가슴, 배 세 부분으로 구분되어 있고 여기 발이 있어요. 발. 가슴에 발이 있습니다. 자, 얘는 어떻게 움직이죠? 기어서, 가슴발로 기어서 움직여요. 그 다음에 크기는 어때요? 점점 점점 자라죠. 자, 뭐 하면서? 허물을 벗으면서 몇 번? 네 번 허물을 벗으면서 점점 자라게 돼요. 자, 천천히 쓰세요. 영상 멈추면서. 자, 마지막에 차이점을 한번 정리했습니다. 알과 애벌레 차이점. 우선 모양 차이를 볼까요? 알은 무슨 모양? 길쭉한 옥수수 모양. 애벌레는 무슨 모양? 몸통이 긴 원통 모양. 그 다음에 몸에 털이 났죠. 자, 얘는 움직여요? 안 움직여요? 얘는 안 움직여요. 얘는 움직여요? 안 움직여요? 얘는 움직여요. 어떻게? 기어서. 그치? 얘는 자라나요? 알은 자라지 않아요. 자, 그럼 애벌레는 자라나요? 네, 점점 자라요. 대신 뭘 하면서? 허물을 벗으면서. 자, 여러분들이 지금 배추흰나비 알과 애벌레의 특징을 한번 살펴봤어요. 자, 잘 이해되시나요? 아까 영상도 한번 살펴봤었죠? 여러분들이 굉장히 작은 그런 개체라서 여러분들이 아마 실제로 관찰하기는 어려울 텐데 이렇게 영상을 보고 정리를 하면서 여러분들이 한번 특징이 머릿속에 들어왔을 거예요. 자, 애벌레가 점점 자라면 더 이상 자라지 않을 때가 있거든요. 그 이후에는 번데기라는 것으로 바뀝니다. 자, 그 내용은 다음 시간에 한번 공부해 볼게요. 자, 오늘 수고했어요. 수고했습니다.